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판사, 확성 배심, 관권 판사가 걸렸습니다. 자, 확배 자경. 자경단은 어딨어? 자, 사람들이 또 경찰인데 왜 자경 스킨 없냐고 이 소리 하겠네요. 자, 일단 그러면 첫날 정치인을 나갑니다. 황먹을 씨 직공 안 하는 정치인. 황먹을 씨 직공 안 하는 정치인. 아, 확성 배신 군이나. 확성 배신. 사한테 확성 새끼. 자, 확성 유연 의사. 18, 7, 6 경찰. 삼손자경. 4 기본 스킨. 달토끼 영매. 6, 7, 8 노마. 왜 유언에 안 써져? 7, 8 노마, 7직, 내가 유언 기능. 4가 뭐 나왔나? 그래서 뭐라고? 이상활성 흥부양자경. 3, 4, 1, 2, 3, 손자경, 5, 무지. 아, 잠깐만요. 3, 3손자경. 4, 확성 배신자경. 아, 이거 도도 3 도마비거나 다보. 야, 전부 시증하세요. 아, 잠깐만요. 성불할게요. 근데 저 이거 진짜 3 같은데? 3 시민 같은데? 야, 이거. 아, 이겁시다. 3 4 5손자경. 1 3 시단에 뭐 3손자경. 4 기본 스킨 5. 아, 찬성. 일단 봅시다. 1, 3, 5, 나 8찬. 1, 3, 5, 나 8찬. 1, 3, 5, 나 8찬. 아, 4 시민님. 4, 1 승부수. 테러임. 잠깐만요. 일단 4를 갑시다, 그러면. 4 가고.
뭐야? 6 과학자. 4 반대, 4 반대인데? 졌냐? 3님 4 반대인데요? 일단 6고 4 반대임. 6고 6고 6을 가고 반대 해도 돼. 찬성. 전부 반대. 나만 찬성. 관건이니까 찬성해보세요. 반대. 찬성. 자, 잠깐만요. 그리고 이거 내일 사 가야죠. 이거 내일 사 가야죠. 사 가고 과학자 4, 6 찬성. 4 저거는 진짜 이건 4 가야죠. 135 찬성에 나 반대. 이거는 관건은 그냥 믿고 가는 게 좋아요. 관건이 배신할 때가 가끔 있는데 그때는 진짜 4가 어뷰징이거나 그럴 때라서 그냥 4 가면 됩니다. 그래, 그냥 4 뭐 찬성했겠죠. 아이고, 3이 왜 1을 모는지 아, 3이 갑자기 계속 1 몰길래 존나 했는데 다행이네요. 슉슉슉슉. 자, 오늘은 근데 뭔가 재밌는 판이 안 나오네요. 자, 판사성님이 걸렸습니다. 자, 햄버거 이제 그만합시다. 솔직히 햄버거 드립 좀 노잼이고요. 그러면 라면 6봉지. 아, 죄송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인트로는 좋은데 이게 집중을 못해서, 자, 이제 집중을 하고 추리를 해야 돼요. 정치인입니다. 배심 정치인데 덤비. 뭐야? 8 죽네? 뭐야? 7 뭐임? 7 손봄. 3화 8 군인 같, 아, 8 군인 같아서 9 8 습인데. 습인데 대각선 경찰. 자란지 오래 보조 8 보조 내가 의사. 심리학자 배정.
잠깐만. 갈치. 잠깐만요. 시즌. 저 이런 판 처음이라서 잠깐만요. 오, 그 이놈아. 오, 이놈아. 이러면 특이, 이럼 특도 하나 구란데. 사과 12, 15, 16, 1, 2만 더해서 8강 되죠. 2만 더해서 38 같은 팀. 38 같은 팀. 38 같은. 38 같팀. 34 대립. 뭐야, 이거. 이거 반대해도 될 것 같은데. 1 고정감. 기다려. 자, 이거 반응 조금만 더 봅시다. 8습인데, 크크크. 아, 공포는 시점. 아, 이거 도굴판 안 보면 오학이야. 도굴판 안 보면 오학이야. 8습이라도. 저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떤 마피아가 저렇게 나오지? 그리고 2는 절대 달면 안 돼요. 시민이거나 보조예요, 저러면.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80, 37, 47. 7손 1 하다가 7손 하다가 2손이라고? 7손 2라고? 아, 님이 오더고. 저 이건 보험 탈래요. 의사. 의사, 잠깐만. 스파이. 저 이거 모르겠는데요, 이거? 37 가심, 38 가심. 80. 그러니까 2도 그러면은 8, 3 간다고 해야 되는데. 자, 4 구라본데. 아, 그냥 찬성합시다. 모르겠다. 2, 4, 5, 나, 7찬. 2, 3, 5, 나, 7찬. 7찬 4 보조? 가 아닐 것 같은데, 마피아. 이렇게 아닐까? 얘가 마피아고? 그러니까 교주는 마피아 나온 의사. 아, 의사 나온 마피아.
자, 이거 그러면 아봉하고 그냥 뭐 더 사? 사노마? 사 위선 마피아. 근데 어쨌든 이거 7 확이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얘 입장 그렇게 되면 짜치도 가능은 하잖아요. 홀경판에. 아, 위선마비면 아, 이게 열지 맙시다 그냥. 자, 그냥 찬성을 하고, 그냥 찬. 궁금한데. 8 군인 같아서 7조사. 8 의사 같다고 했는데 왜 8 쏘고 나가셔? 8필 갈채라서 군인 할 것 같아서. 아, 자, 눈님 드립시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그럼 얘 보조 주고 교환 가도 된다 이 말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말 안 해서 약간 좀 찝찝했는데. <laughs> 캐리 감사요. 자, 판사 확성 관권 배심 3 들어가자. 자, 그러면 3은 뭐 자경단이라는 거죠. 저는 확직일시 말 안함. 확직일시 말 안하는 배심 정치. 이렇게 나갑시다. 확직일시 말 안하는 배심 정치. 확직일시 말 안하는 확직 말 안한 배심. 자, 잠깐만요. 독재 삼손 7 의사 의사 3 3 악성 해커. 신님, 니 진짜 정치? 신님, 니 진짜 정치? 그냥 깜, 나 확성 배심 군인이고 3한테 확성 뺏김. 자, 잠깐만 기다려. 1, 3, 7 다팀의 실손? 18 짜치, 3, 3, 7. 18 짜치다. 7입장. 일단 시즌. 그래도 천천히. 자, 잠깐만요. 그러면은 48 중에 하나가 4. 야, 근데 46 둘 다 중 하나 마피아면 실화, 니 입장 짜치 불가능인데? 실화 18 실화 46 중 하나 마피아면 18 짜치 3 작용인데 도둑 첫 접도 불. 나 군인이라 상관없음.
잠깐만요. 그냥 정인하자. 3손7 37 더팀 3손7 영문 있어. 너무하는 확성했고. 쟤네가 시민이면 와, 이거 솔직히 좀 찝찝한데? 아, 그냥 가자. 아, 얘 확성 있어? 자, 잠깐만요. 5가 해커. 아, 근데 저 이거 5도 시민 같은데. 5님, 니가 확성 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저는 그냥 관권 판사니까 찬성. 경찬 마담판. 경찬은 마담판 아닌 것 같음. 네프로코. 아, 1, 1, 나, 4, 8. 1, 나, 4, 8, 찬. 4, 8, 찬. 5, 6 마피아 팀이에요, 이거. 1, 나, 4, 8, 찬. 1, 나, 4, 8, 찬. 아, 맞다. 저 근데 배심원 안 썼네요, 또. 아, 이거 지금 추리하다가 1나 48찬 확성 배심 관관인데 1나 48찬 나 48찬. 자, 이거 그냥 말을 하지 말고, 자, 이거 그냥 이거 5 갑시다. 이거 그냥 5, 6 마피아 팀인데, 아, 그럼 그냥 팔아. 팔아. 5, 6 반대. 팔아. 5, 6 반대. 5 과학자면 나 시민이. 5, 6 반대고 그냥 나 판인 하려고 말 안 하다가 나옴. 5, 6 다감. 5 반 6 9 1 나 4 8 찬. 확성 배심 관권. 어제 추리하다가 배심 안 뜸. 자, 잠깐만요. 아, 도배 진짜. 1 나 4 8 찬. 나 확성 배심 관권인데 어제 추리하다가 <laughs> 배심. 그리고 확성 써줘. 자, 그러면 확성 배심 관권. 나 어제 추리하다가 배심.
아, 어제 고려 배신 추리하다가 배신 보슴. 1나 48 찬. 6 반대니까 이건 끝이에요. 찬. 찬. 아, 관 힐고려 빼주시길 바람. 5 반대. 5 찬 뭐야? 어? 이가 판사면 이건 그냥 6 마피아인데? 5 찬 뭐야? 그래, 그냥 끝이지. 이거는 그냥 끝이에요. 그러니까 18이 짜치를 나오려면 얘네 둘이 마피아여야 되는데, 그럼 보조가 그 마피아를 나왔다는 뜻인데, 그래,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얘네 둘 너무 다른 팀이 뜰 때는 진짜 강력한 것 같아요.